평소에 수행을 하다 보면은 이게 졸음에 이제 무기나 이렇게 해태혼침에 자주 빠지는데요. 근데 이제 선원에 들어와서 이렇게 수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좌선 시간이 이렇게 거듭될수록 조금 마, 많이 깨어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상생활 속에서는 이게 좀 좌선 시간을 많이 갖기가 힘들어서 그런지 예, 좀 그 해태혼침에 빠지는 그런 좀 원인과 이 좀 극복 방법에 대해서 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음, 해태혼침이 보통은 보면은 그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이제 정신적인 나태함 때문에 오는 거는 이제 수행상에서 극복해야 될 장애고요. 그런데 세속에 있다 보면 아무래도 좀 그 피로해서 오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몸의 피로 때문에 하루 일하다가 지치거나 뭐 이래서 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좀 쉬어줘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이런 수행으로 인해서 어 이제 그런 육체적으로 필요한 건 아닌데 수행상에서 오는 좀 뭐 게으름이나 무기력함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은 이제 평소에 그 이 무기력하고 그 게으름이라고 하는 게 결국 이제 수행을 안 하게 되는 거하고 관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태혼침이 있으면 바른 정진이 없어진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수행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번뇌가 뻔히 일어나는데도 그 일어나는 것을 극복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거기에 그냥 이렇게 빠져있는 그런 것도 정진이 부족한 거잖아요. 바른 정진이 부족한 거잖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좌선만이 수행은 아니기 때문에 일상 속에서 계속 이렇게 좀 정신을 차리고 내 마음이 이제 탐욕이나 성냄이나 이런 이제 번뇌로 흘러갈 때 그거를 알아차리고 그걸 버리, 이제 그거를 극복하려고 하는 노력을 기울이는 그 자체가 정신이 항상 좀 깨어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데 상당히 효과가 있거든요. 수행을 안 하고 그냥 이게 그 푹 퍼져 있게 되는, 정신적으로 이제 퍼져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평소에 항상 그 해태혼침 없이 좀 정신적으로 또릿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면은 항상 수행하는 그런 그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조금 이제 필요하면 또 받은 스트레스를 풀 때 보통 사람들은 그 스트레스를 뭐로 풀려고 하는가 하면 이제 자기가 욕망을 충족함으로써 풀려고, 다시 말하면 감각적 쾌락을 통해서 그걸 풀려고 하고, 그러면 또 그게 풀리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또 거기서 오는 피로감이 있어요. 그래서 또 그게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그걸로 인해서 또 그 또 다른 즐거움을 찾고 막 이런 악순환이 좀 반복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수행을 통해서 정신이 좀 또렷한 상태로 유지하는 거는 쉬어지기도 하면서 정신적으로도 되게 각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럴 때 진짜 피로가 풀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좀 그 깨어 이제 수행을 어, 연속으로 뭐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자선을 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틈 오 분, 십 분, 뭐 일 분이라도 틈날 때마다 수행을 계속 이어가는 그런 훈련을 좀 많이 하시면 그게 이제 어, 평소에 그러니까 우리 정신이 좀 또렷하게 깨어 있는 데는 제일 주-, 중요한 부분입니다.